꿀고구마와 밤고구마, 해남과 고창 햇고구마를 비교 분석합니다. 무화과를 활용한 다이어트 꿀팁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입안 가득 달콤함이 퍼지는 해남 꿀고구마. 재구매율 1등의 명품 고구마를 파격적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kg 내외 한입 크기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올해 수확한 햇고구마, 해들녘 고창 무농약 꿀 고구마를 만나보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왕, 특, 상, 중, 다양한 크기의 맛있는 고구마를 즐기세요. 5kg 또는 10kg 선택 가능합니다. 3위입니다. 해남 달망고구마 한입 5kg 한 박스를 놀라운 65% 할인가인 9,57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하고 촉촉한 고구마의 풍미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2위입니다. 영암 해뜨레 꿀고구마 3kg 한입. 달콤함이 가득한 꿀고구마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64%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고구마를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갓 수확한 국내산 햇밤고구마 한입 크기로 간편하게 즐기세요. 500g 한 팩을 2,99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하고 맛있는 고구마를 부담